안녕하세요. 유튜브로 처음 인사드리는 일러스트 작가 식띵이라고 합니다. 세계 각지에 있는 건축물, 랜드마크를 저만의 방식으로 표현해 나가는 과정을 공유하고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에 처음 소개해드릴 건축물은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대성당입니다. 이 성당은 스페인 갈리시아 자치지역에 있는 동명의 도시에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12사도 중 하나인 성 야곱의 유해가 있던 위치에 세워졌다고 하네요. 또한 스페인 산티아고 순례길 여정의 최종 종착지로도 유명합니다. 2019년에 방영했던 스페인 하숙이라는 예능 프로에서 해당 지역과 함께 성당이 소개되었을 때 나중에 꼭 가보고 싶은 여행지 리스트에 적어두었던 기억을 담아 그려보았습니다. 아직 가보진 않았지만 코로나 여파로 해외여행 자체가 제한되는 시국에 그림으로나마 그 자취를 우선 따라가 보려고 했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여행 되시길 바랍니다.
그림이 완성되어가는 자취 함께 따라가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다양한 나라의 다양한 건축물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그리고 보내셨길 바랍니다.